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라 작전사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있는 곳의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것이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네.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무선교 계속하라 작전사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응급 상황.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계속.
이번엔 못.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네.
신호 수신 중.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행성은 내가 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탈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어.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서는 안 돼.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좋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계속하세요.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여기는 사이클론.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
다 쓸어버리겠어.
자, 다들 들어.
아, 지루하다.
기다리고 있.
대장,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출동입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잘 됐군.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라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불 좀 질러볼까?
여기는 사이.
후끈한데요, 대장.
업그레이드 완료.
네. 그렇게 하죠. 마음대로 하세요.
다 쓸어버리겠어. 말씀하시죠, 대장.
의사가 왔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어디가?
준비되셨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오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다 쓸어버리겠어. 출동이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계속하라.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하군. 실시. 아!
잘 들립니다.
출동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하면 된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야, 빨리 빨리.
말씀하시. 다 쓸어버리겠어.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알겠습니다. 아!
업그레이드 완료.
야, 문 좋습니다.
여기는 사이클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잘 들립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뭔 일 있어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간헐천을 건설해야 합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무슨 일이시죠?
다음은 누구니? 하면 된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갑니다. 간다.
밟아요, 밟아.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준비되셨죠? 문제 없어요.
자, 다들 들었지? 출동.
계속하세요.
맞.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시키면 해야죠. 야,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감자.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들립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다 쓸어버리겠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다 쓸어버리겠어.
다음은 누구니?
또 화끈한 건 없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출동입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태양보다 뜨겁게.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중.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게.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전속력으로.
자, 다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감 잡았어. 예. 맡겨만 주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출동 준비 완료. 예, 빨리 빨리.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감 잡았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지원 바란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통신 개시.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잘 들립니다. 말씀하시죠.
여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전속력으로.
다음은 누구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출동입니까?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지.
잘 들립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예?
갑니다. 간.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새 좌표 설정 중. 오, 금방 도착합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전속력으로. 오, 금방 도착합니다. 전속력으로. 새 좌표 설정 중. 알겠습니다. 사이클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알려주시. 여기는 사이클론. 통신 채널 이상 없.
의사가 왔습니다.
후끈한데요, 대장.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출동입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작전은 뭐지?
시스템 작동 중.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자, 다들 들었지? 맡겨만 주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라 작전사령.
잘 들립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긴장 풀자고 친구들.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하군.
좌표를 알려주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탈다림이 우리 화력을 당해내지 못해 후퇴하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대장님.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